인사를 나눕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4장 23절 24절을 본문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3대 사역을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마태복음 4장 23절에 예수님 하신 일을 정확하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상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래서 책방에 가서 책을 살 때 늘 많이 팔리는 책이 행복한 삶, 성공에 이르는 비결, 행복, 성공 그런 관련된 책들입니다. 그 책을 읽고 행복이 다가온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책을 읽고 성공을 누구나 다 얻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아무리 많이 가져도 그것이 참 행복이고 참 성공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잠시 마음의 기쁨과 위안을 줄 수 있을지 몰라도 진정한 행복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할 때 내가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와 질병, 가난, 저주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주님이 십자가에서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귀한 사역을 우리 모든 백성들에게 펼치셨는데 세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가 말씀을 가르치신 사역, 가르치신 사역. 두 번째가 천국복음을 전파하신 사역. 셋째가 모든 병과 모든 약함을 고치시는 사역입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신 이 3대 사역이 예수님의 3대 사역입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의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우리 날마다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은혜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의 가르침을 받았으니까 이제는 이것을 만방에 전하는 복음의 증거자로, 전파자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우리의 삶의 병을 다 치료받고 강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먼저 가르치셨다고 말씀합니다. 가르치셨다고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여러분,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의 가르침대로 살아야 됩니다. 창세기 1장 1절부터 계시록 2장 20장 끝절까지 여기 말씀 속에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말씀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것이 삶의 축복이요, 은혜요, 기적이요, 형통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사람을 만날 때마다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제일 처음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그들에게 말씀을 또 가르쳤습니다. 또 제자들과 함께 했을 때는 또 제자들을 모아놓고 제자 훈련을 시키시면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권능 있는 말씀으로 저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늘 저들이 말씀의 가르침을 받았죠. 당시 율법 선생님들, 그들이 구약 율법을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가르쳤는데 큰 감동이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을 전하실 때 막 감동이 임하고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4장 31절 32절 이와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말씀에 가르치는 이 권위가 예수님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을 가르치셔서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 되어 말씀을 들을 때 사람들이 변화되고 치료받고 회복되는 은혜가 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고 이 말씀을 또 서신서에 또 요한계시록까지 옮겨져 있는데 공생애 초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모아놓고 말씀을 전하신 것이 산상수훈이라 그래서 이 갈릴리 언덕에서 말씀을 전하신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읽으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얻으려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읽고 또 읽고 또 읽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 말씀이 내 삶에 녹아들어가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정말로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고 칭찬받는 영적 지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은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마다 읽고 또 읽어서 여러분 삶의 교훈으로, 삶의 지침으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많지도 않으니까 오늘 또 공휴일이라 시간도 많으니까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그 다음에 공생애 맨 마지막 결론적으로 제자들에게 모아놓고 전하신 말씀을 다락방 강하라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이니까 이것은 마지막 제자들에게 제자의 길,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이냐를 가르쳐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기본적으로 6장 다 읽어야 돼요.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아멘하고 안 읽으면 또 회개해야 되니까 꼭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가르쳐 주셨다 하면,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겠는가 가르쳐 주시면서 거기에 우리에게 보내주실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을 읽으면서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 성령님이 오셔서 무엇을 하시는가, 우리가 성령의 사람에 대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자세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에 대해서 제가 수요 강의 시간에 이제 말씀을 갖고 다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하는데, 어쨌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원리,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삶의 원리를 말씀하고 있다. 이것도 기억하고 여러분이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생명입니다. 말씀은 은혜입니다. 말씀은 축복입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말씀대로. 모든 문제, 모든 잘못이 말씀을 묵상하지 않은 데서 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은 데서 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면 우리가 실수하지 않은 인생을 살게 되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복받은 인생을 살게 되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 자녀로, 축복받은 자녀로 삶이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가르침을 받은 우리가 둘째로 무엇을 해야 되느냐? 천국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4장 23절은 천국복음을 전파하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천국복음을 전한다는 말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천국복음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우리가 천국 가야 된다고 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축복의 말씀이니까 우리는 이 천국복음의 주제가 되시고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방에 전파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만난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참 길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참 진리가 되시고 예수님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 이 생명은 조에라고 해서 영원한 생명입니다. 예수를 믿을 때 우리 내 마음속에 이미 영생이 들어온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이미 영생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영원한 세계에서의 시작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육신을 벗어버리고 영생 천국에 가서 주님을 찬양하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이미 영생 천국을 마음에 품고 산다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루는 날이 어둑어둑 저물었는데 예수님 계신 곳에 누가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을 피해서 아주 높은 신분에 있는 니고데모라고 하는 분이 찾아왔어요. 니고데모는 당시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인데 요즘으로 말하면 영향력 있는 국회의원과 같습니다. 그때 산헤드린 공회는 72명 대표를 뽑아서 여기서 모든 중요한 결정을 다 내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회의원이 300명인데 72명, 2명이면 4분의 1밖에 안 되는 그 적은 숫자가 모든 중요한 결정을 다 내리고 있는 그 중에 한 명인데 이분이 율법 선생님이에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민족의 지도자로서 존경받고 칭찬받는 분이었지만 늘 마음 한 구석이 공허했습니다. 뭔가 채우지 못하는 것이 있었어요. 그런데 소문을 들으니까 예수라고 하는 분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에 권위가 있고 하나님 나라에서 말씀을 전한다고 하니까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 밤에 니고데모 한 사람을 앉혀놓고 말씀을 전하시는 가운데 성경 전체 요절이 되는 요한복음 3장 16절을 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다 같이 우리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구원의 진리를 많은 사람이 있을 때 전하신 것이 아닙니다. 니고데모 한 사람 딱 앉혀놓고 그 밤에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마음의 공허감을 예수님의 은혜로 채우고 새 사람이 되어 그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한평생 하나님을 살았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루는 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성 수가라는 곳에 갔는데 거기 한 여인을 만납니다. 대낮에 물을 길러 왔는데 이 여인은 좀 잘 나가는 여인이었던가 봅니다. 결혼을 5번이나 하고 6번째 사람하고 살고 있는데 이제 6번 귀찮아서 결혼식도 안 올리고 그냥 삽니다. 대단하죠. 2000년 전에 남자를 5번 갈아치고 6번째 사람 사는 걸 보니까. 그러나 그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와서도 만족함을 주지 못했습니다. 늘 마음이 공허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4장 14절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구세주인 것을 믿고 동네에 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복음을 전해서 사마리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나와 말씀 듣고 예수를 믿게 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그 운명이 바뀌어지게 되고, 그를 통하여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주 앞에 나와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 유일한 구세주가 돼서 예수를 믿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되며 강건하게 되는 축복을 주시고 영생 천국의 복을 주십니다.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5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도행전 1장 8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지라. 예수님의 절대 지상 명령입니다. 복음을 전해도 되고 안 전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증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목숨 내놓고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거자들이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의 뜻은 순교자입니다. 내가 순교할 각오라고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복음을 전하라고 하면 힘들어요. 내 힘으로 하지 말라. 유명한 고구마 전도왕 김기동, 지금 목사님 됐을 때 김기동 목사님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김기동 목사님 뭐라 그랬냐면, 저는 내성적이라고 잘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저는 성경을 잘 몰라서요. 저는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돼서요. 이러한 변명은 내가 복음을 전하라고 하니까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라면 힘듭니다. 그러다 맙니다. 주님이 도우시는 힘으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이 하려고 그랬어요. 성령님 하시면 성령이 도와주셔서 열심히 나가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데, 복음 전하기가 힘들면 우리 행복의 추다라도 잘 접어서 이웃집 옆집에 편지함에 꼽아놓고 읽으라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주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를 전해주면서 이 전도를 받는 분이 예수 믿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 인도네시아의 말랑에 가서 점심시간이 지나가지고 가다가 맥도날드에 들렸습니다. 맥도날드 들려가지고 오랜만에 빅맥이라는 것을 먹어봤는데, 이름은 빅맥인데 여러분의 고기가 반밖에 안 들어 스몰맥이에요. 요만한 밖에 안 들었더라고요. 빅맥 한 세트 우리나라 돈 한 6,000원 하는데 그걸 먹고 나오다가 보니까 주차장에 주차를 정리해주는 젊은 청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돈 가지고 좀 달라고. 그래서 그 나라 돈으로 몇만 원, 그래봐야 이제 우리나라 돈 얼마 안 됩니다. 그걸 주면서 Percaya Yesus 하고 줬더니 받으면서 Terima kasih, terima kasih. Percaya Yesus면 예수 믿으세요란 말이에요. 이슬람 국가니까 복음을 전하면 그 법을 위반하게 해서 잡혀갑니다. 그런데 자기한테 돈 주면서 예수 믿으라는데 누가 신고하겠습니까? Percaya Yesus. 그랬더니 옆에 계시던 선교사님이 아이고 아직도 그렇게 기억하고 계신다고. 인도네시아 가면 Percaya Yesus, 예수 믿으세요. Percaya Yesus, 예수 믿으세요. 여러분 그냥 전하고 그 다음은 주님이 알아서 하실 거니까 내 임무는 거기까지입니다. 예수 믿으세요. 그걸 끝나면 돼요. 이 사람 예수를 믿을까 안 믿을까, 이 사람 인상이 어떨까 저떨까, 뭐 그거는 여러분 염려할 게 없고 기도 많이 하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전도를 전하죠. 예수 믿으세요. 아니면 전도를 그만놓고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택시 타고 내릴 때 요금 주면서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한마디만 하고 내리면 됩니다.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근데 그게 어려워요. 그러다 끝나버려요. 그러지 말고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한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많은 영혼들을 여러분 주님께로 인도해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막 예배 때마다 사람들 모시고 와야 돼요. 모시고 와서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를 받으면 이 나라가 복받은 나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 나라 인구 절반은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삽니다. 예수를 절반 이상 믿지 않으면 앞으로 우리가 북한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킵니까? 북한 사람들은 아직도 김일성 주체사상에 빠져가지고 절망의 삶을 살고 있는데, 여러분, 북한이 무너지는 길은 기독교의 복음을 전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목숨 걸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세 번째로 하신 일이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신 것입니다. 23절에 모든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 3분의 2가 병 고치는 사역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 나온 사람 중에 단 한 사람도 병을 고치지 못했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의 병을 다 고치셨습니다. 4장 24절을 우리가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어떤 병이든 주 앞에 나오면 다 고침을 받습니다. 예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 치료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회는 영적인 병원입니다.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을 치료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지금 의료 대란이 일어나서 참 모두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 의사 선생님도 빨리 자리를 지키고 우리 정부도 좀 유연한 태도를 갖고 잘 소통을 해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지 피해를 입는 것은 국민들입니다. 그래서 빨리 문제가 해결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의학으로 못 고치는 병이 너무나 많습니다. 마음의 병 어떻게 고칩니까? 우울증 참 고치기 힘듭니다. 약을 먹어도 그 약이 우리 병을 못 고칩니다. 마음의 병을 약으로 어떻게 고칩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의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을 고치시는 것입니다. 우리 순복음교회가 급격히 부흥하게 된 그 배경 가운데는 병자들이 와서 수많은 사람이 병을 고침받고 기적을 체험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우리 교회 생방송을 듣다가 CBS 방송을 듣던 어떤 분이 저 지방에서 생방송 방송을 듣다가 깊은 우울증에 약 먹고 죽으려고까지 했던 그분이 오늘 약 먹고 죽으려고 했던 분, 우울증 걸린 분이 낫습니다 하는 순간 저 내게 주 말씀입니다. 아멘 하는 순간 우울증에서 노연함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 멀리 지방에서 메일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 우울증 낫다고 하는데 아멘으로 받아서 제가 병고침 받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교회 나오게 됐습니다. 약간 예수 믿기만 하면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TV 탤런트였다가 목사가 돼서 복음을 전하다 생각하는 우리 문호장 목사 기억하시는지 모릅니다. 주로 악한 역할을 많이 맡았어요. 공산 장교 역도 맡고 그랬던 분인데 나이가 있으신 분은 저분 다 잘 아실 것입니다. 이분이 간증하는 게 늘 자기는 만성위장병으로 밤낮 광고에 나와서 이 약을 먹으면 위장 낫는다 그랬는데 다 거짓말이랍니다. 자기 그렇게 광고하지만 먹어봐도 하나도 안 낫더래. 만성위장병이 있었던 분인데 그 아파트 아래 아래층에 구역장이 여의도 아파트 사셨는데 최영락 집사님입니다. 최영락 집사님. 최영락 집사님은 나중에 목사님 되셔서 미국 가셔서 순복음 달라스 순복음교회 담임 목회 하시다가 이제 지금 은퇴하셨는데, 그 최영락 집사님이 구역장이에요. 근데 그 아파트에 유명한 탤런트가 있다고 하니까 부부가 우리 저 탤런트 문우장을 좀 전도하자. 그래, 전도하자. 그래. 우리 문우장 탤런트 너무 바쁘니까 우선 부인부터 전도하자. 그리고 부인을 먼저 전도했습니다. 부인이 몇 차례고 전도하니까 말씀 듣고 마음의 문이 열려서 예수를 믿게 되고 구역 예배 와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인이 믿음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이제 당신 남편 차례니까 남편한테 오늘 좀 일찍 들어오라 그래라. 그래서 오늘 여기 아파트에 있는 분들이 모여서 친교 모임 있는데 와서 좀 참석하라고 남편에게 전하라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여보, 오늘 이 아파트 동에 사는 분들이 모여서 친교 모임 하는데 오늘 좀 일찍 들어와서 같이 밥 먹자고. 그게 구역 예배입니다. 와보니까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무생님 나 속였다고 자기 방에 들어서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그래서 예배 끝나고 나서 불러내가지고 아이고 완전 손님들 인사를 해야 되지 않냐고 인사하면서 같이 이제 구역 예배 후에 다과를 나누면서 마음의 문이 열렸어요. 그 다음에 그분이 예수를 믿게 되고 우리 교회 와서 기도하다가 위장병이 나았고 할렐루야. 그런데 이 식도 이 안에 편수 안에 나중에 혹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말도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탤런트 생활도 할 수 없게 됐어요. 이 목이 식도가 막혀가지고 말도 못하고 잘못 잘라내면 완전히 이 성대가 다 다쳐서 말도 못하게 된다 그러니까 밤낮 쉴소리 내면서 다녀야 되는 그런 통증이 있었는데, 그때부터 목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온 구역식들이 목에 혹이 떨어질지어다 떨어질지어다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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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했는데 오늘 구역 예배에 모여서 깜짝 그냥 주여 하는데 목에서 뭐가 피다가 탁 떨어지는 말이죠. 이만한 목에 붙은 종양이 떨어져 나왔어. 할렐루야.
그래서 이 문회장 목사님이 그때 그 핏덩어리 나온 이만한 덩어리 갖다가 그 알코올 병에 넣어갖고 간증할 때마다 이게 내 목에서 떨어져 나온 종양이라고. 야, 수술도 하지도 않고요. 수술하면 이제 성대가 따서 목소리가 나온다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님이 그냥 주여 할 때 그냥 탁 주여 세게 하고 보낼 거예요. 주여 할 때 귀신이 쫓겨나가고 문제가 열리고 혹이 떨어져 나가고 기적이 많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혹이 떨어져 나가가지고요. 완전히 그 다음에는부터는 뭐 다니는 곳마다 그 병에다 넣어가지고 이게 내 턱 떨어져 나가 한 이만하더라고. 이만은 아닌 뭐 빨간 덩어리가 떨어졌어. 어떻게 떨어졌는지 그건 지금도 희한한 일이에요. 어쨌거나 떨어져 나왔어요. 떨어져 나가지고 목사님 되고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 증거다 전파하셨는데, 여러분, 우리 주님 살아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주님 지금 이 자리에 우리 함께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 우리가 말씀에 거하고 예수님을 만방에 전하고 날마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의 치료의 은혜를 체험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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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3대 사역을 함께 말씀으로 공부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배우고 또 총법을 널리 전파하고 영간의 모든 질병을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받아서 복음의 증인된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